자, 다 같이 변신.
헨, 신. 자, 이 땅에 박아봤자 땅에 박으면 자기 피도 딸거든요, 이거.
아, 이거 치킨들이 지금 이게 뭔가요?
<laughs>
서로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 지금. 누가 한 명 저격할 수도 없어요, 지금. 자, 지금 격투 경기장에 닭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닭장이죠.
이게 닭장이죠.
말씀드리는 순간 팀삼 선수 번지 당한 것 같습니다.
자, 고라니 선수 지금 피가 없어요, 얼마. 자, 고라니 선수가 누군지 지금 찾아서 가서 때려야 돼요. 점수를 먹으려면.
오, 뭐야 이거?
오! <laughs> 아, 제가 지금 혼자 번지를 해버렸네요.
아우, 왜 이렇게 잘해 사람들 이거.
자, 이날을 위해서 지금 연습을 해왔는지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아니, 나 죽었어.
자, 네트라 선수도 다운. 고라니 선수도 아까 다운. 이제 닭들이 하나씩 병 들어서 지금 지쳐서 쓰러지고 있습니다.
아, 다 같이 서로 받고 그냥 난리 났어요 지금.
자, 머리를 박으면서 키니코스 선수도 다운.
오, 방금 아슬아슬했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군지 모르겠지만 지금 남은 건 무챙 선수와 띠토 선수.
아, <laughs>
오, 종까지 울리는 여유. <laughs> 아, 무챙 선수 깔끔하게.
오, 아, 무챙 선수. 일단 첫 번째 스테이지 가져갑니다.
저는 꼴찌네요. <laughs>
뭔가요 이거? 또 서버 렉인가요?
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제 생각에 그래서 좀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12인을 감당을 못하네요. <laughs>
서버가 12인을 감당을 하지 못하네요. 제가 봤을 때 이건 이제 이렇게 가장자리에 서가지고 또, 또, 또.
사실 이렇게 이게 악세가 번지를 당할 일이 크게 없어요.
<laughs> 그쵸.
가운데 있으면은
아, 지금 가장자리에 서니까 집중 포화를 당하네요.
방금 아슬아슬했네요. 또.
아, 제가 제일 먼저 죽었네요. <laughs>
저도 체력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자, 네트라 선수도 지금 과연 두 번째로 바닥에 눕게 될 닭은 누구일까?
위험합니다, 지금.
키니코스 선수 다운.
한 명 더.
아, 데이원 선수 번지당했어요.
아, 번지당했어요. 한 명.
자, 지금 띠또 선수가 피가 제일 많은 상황이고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지?
아, 이것도 엄연한 매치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띠또 선수와 네트라 선수가 피가 지금 제일 많은 상황이에요. 고라니 선수 다운. 자, 무챙 선수 아직 살아있습니다. 무챙 선수 다운이죠. 아, 디또 선수와 네트라 선수 지금 아, 쪼쪼 띠또 선수.
아, 참 아쉽게 너무 아쉬운데요?
쪼쪼로 마지막.
아, 그래도 일단 저 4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과연 승리자는 누가 될 것인가 마지막 경기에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저는 꼴찌를 좀 벗어나 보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저는 1등을 해도 저에게 상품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그래도 1등을 해야죠.
1등을 해도 2등에게 주겠습니다, 상품을.
2등을 주기 위해서는. 저는 이번에 좀 전술을 바꿔서 중앙에서 좀 박치기를 하면서 놀아보는 방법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아, 네트라 선수 다운 번지당했어요. <laughs>
자살했어요. <laughs>
자, 꼴찌가 될 일은 없겠네요.
오, 방금 누군지 몰라도 위험했어요. 아이고, 저랑 똑같이 자살했네요. 이토 선수. <laughs> 저도 아까 거기서 그렇게 뛰다가 죽었거든요.
<laughs> 지금 제가 쪼쪼에 당해서 번지당했거든요.
아, 저 그냥 이거 개판이 아니라 닭판이네요, 닭판. 오, <laughs> 저 대시X
지금 대시X로 쓰러진 고라니 선수.
저기 뭐가 자리에 뭐가 있나요? 저도 대시X로 저기서 죽었거든요.
아, 저게 누가 기름을 발라놨네요, 지금.
아주 그냥 참기름이. <laughs>
이 피닉스 변신 세트를 끼면 제가 알기로 옷이 안 벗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옷이 안 벗겨진다는 게,
그래서 옷이 안 벗겨진 것 같은데.
아, 타 죽었을 때 옷이 안 벗겨진다고요?
네네.
아,
아니요. 그 스페이스로 옷 벗는, 갑옷에 옷 벗는 기술이.
갑옷 옷 벗기 기술.
네. 아, 또 부챙 선수가 지금 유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아, 또 2명 남았는데요.
자, 첫 번째 경기에서도 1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자, 팀 3 선수 부챙 선수를 쪼아버리면서 1등을 가져갑니다.
잠시만요. 지금.
자, 과연. 자, 1등은 부챙 선수.